나의 기쁨 나의 소망 되시며 나의 생명이 되신 주 밤낮 불러서 찬송을 드려도 늘 아신 마음 뿐일세. 나의 사모하는 선한 목자는 어느 꽃다운 동산에 양의 무리와 늘 함께 가셔서 기쁨을 함께 하실까멘. 말도 없이 거친 넓은 들에서 갈 길 못 찾아 애쓰며 이리저리로 헤매는 내 모양 저 원수 조롱하도다. 주의 자비롭고 화평한 얼굴 모든 천사도 반기며 주의 놀라운 진리의 말씀에 전체가 화답하도다. 나의 진정 사모하는 예수여 음성조차도 반갑고 나의 생명과 나의 참 소망은 오직 주 예수뿐일세.
아멘.
사랑과 능력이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참으로 감사합니다. 하나님, 많은 사람 중에 하나님 백성으로 불러주시고 하나님 나라 건설 위한 사명자들로 하나님 백성들로 불러주셨으니 참으로 감사합니다. 우리의 모든 삶, 청지기의 삶을 잘 감당케 하시고 오로지 하나님의 꿈과 하나님의 계획과 온 세상 하나님의 나라 만드시기 원하시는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여 그 뜻대로 순종 복종하며 주의 복음 진리를 위해 헌신해가는 하나님의 백성들로 늘 삼아 주시옵소서. 내 뜻, 내 계획, 내 비전, 또한 내 능력이 아니라 하나님의 계획과 하나님의 힘과 하나님의 성령의 은혜와 능력으로 모든 일을 잘 감당할 수 있도록 항상 매일매일 성령님이 함께하시고 힘주시고 치료하시고 동행하시고 위로하시고 지혜와 총명으로 함께하시며 각종 은사로 충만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예배 시간을 통해서 예수님의 십자가 보혈을 공로를 기억하며 한 주간의 삶을 돌아보며 알게 모르게 지은 허물과 티를 주 앞에 고백하오니 주께서 십자가 보혈의 피로 우리의 영혼과 마음, 심령을 깨끗이 씻어 주시옵소서. 모든 허물을 용서하시고 다시 한번 의로운 백성으로서의 마음의 성결함과 또한 거룩함을 지녀나가며 경건된 하나님 백성으로 주의 종들로 삶을 가다듬어 갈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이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이 나라를 하나님 남북이 평화 통일되도록 인도해 주시옵시고 전쟁이 일어나지 않도록 막아주시며 공산주의를 버리고 자유민주주의를 택하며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과 은혜를 깨닫는 제사장 나라 민족 사람인 걸 깨달아 알게 하여 주시옵소서. 거룩하신 하나님 아버지, 이제 한 달 후에는 대선이 있사오니 하나님 마음에 합한 자, 진리를 추구하는 자, 정의를 추구하는 자, 정직하고 진실한 자 하나님께서 세워 주시옵소서. 악한 자가 섬으로 말미암아 사회가 국가가 혼란해지지 않도록 함께하여 주시옵시고 항상 사랑의 정신, 평화의 정신, 정직한 마음으로 진실되게 하나님을 섬기며 국민을 섬기는 진실한 마음 가지고 행하는 자가 세워져서 이 나라가 더욱더 부강하고 번영하고 발전해 갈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사회에 여러 가지 범죄가 많이 있습니다. 모든 것을 깨달아 알고 더 버리고 항상 정직한 삶을 살 수 있는 모든 사회 분위기가 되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애국자들에게 힘주시고 애국자 후손들에게 하나님께서 복을 주시며 우리나라 한국교회에 함께하여 주시고 한국교회가 모든 어둠을 버리고 저 밝은 진리의 빛 가운데 바로 서서 더욱 성장하고 발전하며 2천만, 3천만, 5천만 남북 복음화 위하여 애쓰고 힘쓰는 모든 기도와 전도에 하나님께서 상급을 베풀어 주셔서 이 민족 복음화가 이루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한국교회와 우리 대한민국이 세상의 평화를 위하여 살아가게 도와주시고 가정이 평화롭고 회사가 평화롭고 교회가 평화롭고 사회가 평화로워질 수 있도록 하나님 은혜 베풀어 주시고 사랑하고 용서하고 화해해야 평화로 있어진다는 걸 알고 아버지 모두 서로서로 사랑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오늘 예배를 주 앞에 드리면서 말씀을 증거하시는 방성현 목사님과 오전 오후에 증거하는 주의 종들의 진리의 복음 선포 말씀을 통해 생명의 말씀, 치료의 말씀, 은혜의 말씀, 복된 말씀 되도록 인도하시고 성령께서 함께해 주셔서 깨달아 실천할 수 있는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몸의 병으로 고생하고 있는 이들에게 병을 치료해 주시며 손을 얹은즉 나으리라고 말씀했사오니 그리스도께서 피 묻은 손으로 안수하시고 성령께서 머리부터 발끝까지 안수해 주셔서 모든 병이 다 치료되고 깨끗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마음의 스트레스와 우울증과 근심 걱정과 절망과 모든 것 마음의 병도 치료받는 시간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가정의 역경과 어려움과 모든 저주가 떠나가게 하여 주시고 악하고 더러운 귀신이 한 길로 왔다 일곱 길로 달아나는 역사가 예배 시간을 통하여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기업에 복을 주시고 자녀에 복을 주시고 하나님께서 항상 함께 동행하여 주시며 성령의 사랑으로 성령의 인도 따라 성령의 감화 감동 받는 대로 성령이 크고 작은 계시의 말씀대로 행하며 실천하는 신본주의자들이 다 되어서 인간의 생각으로 하나님의 성령의 인도함을 가로막고 장애가 되지 않도록 하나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